하나님께서는 창조의 여섯째 날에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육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내라 하심에 그대로 되고, 25절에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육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말씀하셨고, 26절에서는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이 말씀 속에는 단순한 세상과 자연우주 만물의 창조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 창조를 위한 하나님의 깊은 계획과 사랑이 담겨 있는데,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라는 말씀은 인간의 형태나 외형을 가리켜서 하신 말씀이 아니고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을 즉 하나님의 생명을 가리켜서 하는 말이며, 다른 피조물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특별하고 존귀한 존재임을 분명히 알게 하신 내용이며, 우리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을 반영하는 존재로 창조되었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진리이시며 공의로우시고 거룩하시며 영원하시고 영광이시며 영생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전지전능하시며 무소부재하시고 유일하신 분이시오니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성품을 마음에 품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도록 지음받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다는 것은 단순히 외형적인 모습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며 우리의 마음속에 지성, 양심, 이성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이 새겨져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형상 때문에 존귀하며 세상은 종종 외모, 학벌, 재물, 사회적 지위와 같은 덧없는 가치들로 사람을 판단하고 차별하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의 씨를 지닌 귀한 존재이기에 우리가 이 진리를 깨달을 때 우리 자신을 향한 자존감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사람을 향한 존중과 사랑의 마음이 자연스럽게 우러나오게 됩니다. 27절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남자는 예수님을 뜻하고 여자는 거듭난 성도를 의미하며 남자인 예수님과 여자인 거듭난 성도가 세상에서 예수님과 함께하여 육체는 연약하여 고통과 환난 속에서 힘들지만 우리의 혼 즉 정신은 힘들고 괴로운 육체를 예수님의 은혜와 진리로 헤쳐나가며 마음은 하나님의 성품으로 이 세상 떠날 때까지 하나님의 생명의 길로 성령께서 인도하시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단순히 자녀를 많이 낳으라는 의미가 아니고 거듭난 성도가 마음속에 하나님의 생명인 예수님의 성품으로 나날이 자라서 사람의 성품인 시기와 다툼과 미움과 분쟁과 우상숭배와 술수 등 이런 것을 소멸시키고 하나님의 나라인 예수님의 성품을 마음 가득히 이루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풍성하게 채우고 그 생명이 번성하도록 돌보는 책임을 의미합니다. 또한 땅을 정복하라. 요한복음 6장 35절에서 예수님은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생명의 양식으로 삼을 때 우리는 참된 생명을 얻고 영원한 목마름이 해소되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맺어야 할 생명의 열매는 바로 갈라디아서 5장에서 말하는 성령의 9가지 열매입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열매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그분의 성품이 우리 마음에서 이루어질 때 우리가 이 생명의 열매를 맺게 되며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생명력과 진리를 흘려보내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날마다 회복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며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우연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과 사랑 안에서 창조된 존귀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죄로 인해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통해 회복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분 안에 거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충만해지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금 깨닫고 그분의 성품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생육하고 번성하여 하나님의 생명이 충만하게 이 땅에 퍼져나가게 하옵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이 땅을 다스리고 보존하며 아름다운 문화를 만들어가는 청지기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생명의 열매를 풍성히 맺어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는 평가를 받는 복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삶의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말씀을 위리 마음 안에 이루어지시기를 예수님께 간절히 간구드립니다.